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이곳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를 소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를 지시며 우리의 모든 죄 때문에 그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돌아가셨던 우리 예수 그리스도, 최후 승리를 얻었던 그 놀라운 십자가를 하나님 이 시간 너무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붙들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보아여 주옵시고, 또 양원의 가족들을 놓고 어린아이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심령을 놓고 기도할 때 주여 함께하여 주옵시며, 특별히 우리 가운데 몸이 편찮으시고 아프신 분들 하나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수하여 주시고 낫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성도님이 가시는 그곳마다 사랑의 간증이 흘러넘쳐 흐르며 주의 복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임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문을 열어주옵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옵시며 한량없는 은혜로 이 시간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5장 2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5장 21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함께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15장 21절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지 못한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본문이지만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서 가운데 있었던 상황들을 정리하면서 오늘 생각지 못한 은혜가 있는 한 사람을 주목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다 보면 성경에 그 성함이, 이름이 나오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 이분은 누구시지? 하는 분이 나오세요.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하십니다. 근데 이분이 그렇게 중요하신 분인가? 성함이 나왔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 특별히 은혜를 받으신 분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평소에 안면이 있으셨던 그런 분도 아닌 것 같아요. 단지 소개하기는 여기서 구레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 이분은 아프리카 쪽에서 오신 분인가라고 하는 것만 알 수 있을 뿐입니다. 그가 왜 이곳에 왔을까 한번 보면 일단 구레네, 지금의 리비아의 수도 트리폴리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유대인들이 많이 사셨다고 해요. 그 당시에. 근데 유대인들이 이제 회당을 지어놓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신앙생활을 잘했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경건한 유대인들은 3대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으로 모였었습니다. 이때가 이미 이제 유월절 절기가 임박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 구레네에서 오신 시몬이라 하시는 분도 예루살렘으로 이 절기를 지키러 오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지 못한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 길이랑요, 성전을 향하여서 가는 그 길이 굉장히 밀접하게 가깝기 때문이었습니다. 성전으로 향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저기 어디선가 막 로마 병사들이 심하게 피를 흘리는 사람을 데리고 막 뭐라 그러면서 데리고 오는 거죠. 골고다 언덕에는 십자가 세로대가 서져 있습니다. 이렇게 기다랗게 하나씩 서져 있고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십자가의 그 가로대를 그 당시 죄수들이 이렇게 가져가게끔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은 그 겟세마네 동산부터 시작해서 매맞으시고 모욕당하시고 신문당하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굉장히 그 체력적인 소모가 너무너무 심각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이신지 이 무거운 이 나무를 들고 가시다가 넘어지신 것 같아요. 기록에 따르면 지금 이제 이 본문과 만나는 때가 예수님이 네 번째로 넘어지셨을 것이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무튼 우리 예수님이 확 떨어지자 이 구레네에서 온, 아직 이 예루살렘에서 소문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는 하여튼 이분, 절기 때문에 나는 그냥 유월절 지키려고 오셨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확 몰려들고 로마 군정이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하필이면 예수님이 본인의 근처에서 넘어졌고 이 예수님이 더 이상 힘이 없어 이 십자가의 가로대를 가져갈 힘이 없는 걸 파악하자 아마도 근처에 있던 이분을 딱 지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억지로, 오늘 말씀 보시면 저희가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이분은 그러니까 억지로 예수님을 돕는 사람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상황이 됐는지 오늘 이 시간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오늘 이 성경 말씀 속을 정말로 들어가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우리가 잠시만 한번 대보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성전에 유월절 절기를 지키러 왔을 뿐이었어요. 이런 경우를 조금 더 생각 못했습니다. 그런데 성전 가는 길에 죄수 무리를 끌고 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로마 병사가 가다가 이제 지목을 받은 거죠. 그냥 육중한, 하지만 피가 묻은 바로 그거를 들고서는 앞에서 정말 서 있는 것이 기적이라고 할 정도의 알지 못하는 한 히브리 청년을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의 눈에, 그의 귀에 어떤 소리가 들리고 어떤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을까요? 구레네 사람 시몬의 입장이 돼서 이렇게 따라가는데 그 앞에서 넘어져 힘이 없어 온몸이 피투성이고 정말로 기력이 없어 보이는 그분을 향하여서 백성과 웬 여성의 무리가 막 다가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무리 이 사람이 이 환경에 대해서 정말 몰랐다고 해도 한 가지는 분명히 아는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 지금 이거는요, 사형제도입니다. 십자가 형틀이라고 해서 당시 로마 제국이 식민치하에 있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가장 잔혹한 형벌로 임하는 사형제도이고, 사형 언도를 받고 지금 십자가형을 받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결단코 동정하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뭐 욕을 하거나 뭐 돌멩이 던진 거나 하면 괜찮은데 동정하거나 뭐 하면은 이거는 로마에 반역하는 행위가 됩니다. 왜냐하면 로마법에 의해서 재판을 받았고 재판에 의거해서 지금 형이 집행되는 것인데 동정을 한다? 이건 아주 심각한 상황이 되겠죠. 근데 누가복음 23장 28절, 27절 이하부터 보면은 이상한 게 보여요. 여인들이 가슴을 치며 우리 예수님을 눈물로 흘리면서 따라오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이분은 우리 예수님의 큰 은혜를 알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이 결코 이 길을 가셔서는 안 되는데 하는 그런 분인가 보다라고 이렇게 쉽게 생각하겠지만, 여러분 이거 이분들 어마어마하게 지금 위험한 거 하시는 거예요. 로마 병사가 옆에 있잖아요, 지금. 근데 막 울면서 따라오신다? 자, 구레네 시몬이 지금 대보겠습니다. 자기가 이걸 하고 따라가는데 지금껏 자기가 경험하지 못했던 걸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이분은 누구이길래 십자가 형틀을 받는 이 사람을 향하여서 많은 여성들이, 어머니들이, 할머니들이 울면서 따라오시는 거예요.
아마도 속으로 그랬을지도 몰라요. 할머니 위험해요. 오지 말아요. 로마 병사 있잖아요. 이 사람들 왜 이러는 거야? 막 로마 병사가 막 눈을 부라리면서 있는데요. 그러면서 그제 이 구레네 시몬에게는 두 종류의 소리가 이렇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한 부류는 예수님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는 그런 흐느끼는 소리였다면, 또 한편으로는 첫 번째로 백성은 서서 구경하면서 어떤 소리를 내는 그런 서서 구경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가 누가복음 23장 35절의 말씀에 보면 이와 같죠. 야, 네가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해라. 십자가 그 골고다까지 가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조롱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이상한 단어들을 자기도 모르게 듣게 되죠. 그리스도? 구원? 그리고서는 이제 예수님이 골고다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쯤에 어떤 사람은 서서 있었지만 두 번째 그룹은 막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말씀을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표현했냐면 머리를 흔듭니다. 머리를 흔들며 모욕하기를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님 고소할 때 썼던 말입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 지금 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는 들리는 단어가 성전이라고 하는 단어는 들렸겠죠. 왜냐하면 자기는 지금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성전을 가는 길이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들이 의미심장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아니, 어떻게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일 수 있지? 하지만 사람들은 머리를 흔들면서 막 이렇게 조롱하고, 이 머리를 흔든다는 게 그 당시에 굉장한 모욕이라고 합니다. 멸시하는 행위라고 하지요. 자, 그리고서는 이 사람들의 그 조롱하는 소리를 귀담아 듣습니다. 그리고서 특별히 마태복음 27장 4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 나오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 내려오라. 여러분, 얼마든지 예수님은 내려오실 수 있죠. 근데 이 말이 뭐하고 비슷한지 아세요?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성전 꼭대기에서 뭐라고 그랬는지 기억하십니까? 시험할 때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괴롭혀요. 지금 예수님은 능력이 없고 힘이 없어서 달리신 분이 아니시죠. 우리 죄 때문에, 우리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됐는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은 육신의 아버지 그 요셉이 목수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목수의 아들인 예수님도 잠시 목수였을 텐데 목수가 잘 다루는 게 나무, 못 아닙니까? 근데 그 목수가 나무와 못에 의해서 괴롭힘을 당해요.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사랑으로 구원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을 만나셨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서 조롱하고 모욕하고, 근데 참 놀라운 것은 그들이 하는 욕과 모욕이 다 정답이라는 거예요. 같은 시간 그 모욕하는 말이 정답이에요. 구레네 시몬에게는 그 조롱의 소리가 들리면서 혼란스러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그룹이 등장하는데 그 바로 십자가 밑에서 로마 군인들이 하는 것이었죠. 그들은 우리 예수님의 옷을 나누기도 하면서 누가복음 23장 36절 37절 보시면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계속해서 구원해라. 너 자신을 구원해라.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이게 빌라도 법정에서 대제사장 무리들이 예수님 고소할 때 쓰였던 단어입니다. 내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우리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시죠. 왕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계신 건데 그 조롱의 소리가 정답인 거예요. 다음으로 네 번째 그룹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산헤드린 공회들이 서 있었습니다. 그들이 서 있는 이유는 뭘까요? 예, 놀리려고, 희롱하려고, 예수님 말로 막 괴롭히려고요. 그러더니 하는 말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들이 막 비웃기를 뭐라고 그러냐면 예수님을 향하여서 이스라엘 왕이로다. 조롱의 소리입니다. 근데 이 말에 안에 어떤 단어가 포함되어 있냐면 여러분 이스라엘 왕이라고 놀리고 있죠. 희롱하는 소리지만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거를 그냥 놀리는 말, 희롱의 말이 아니라 이게 정말 제대로 된 것으로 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하셨고 그 백성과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기필코 이루시는 왕이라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들이 조롱이 정답이에요. 자신들이 하는 말이 무슨 소린지도 모른 채 마치 이런 것 같아요. 그럴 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막 얘기하는 것 같아요. 구레네 시몬에게는 지금 이 조롱의 소리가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계속 구원해라, 구원해라. 예수님은요, 수많은 아픔을 가진 사람들, 병자들, 특별히 심지어는 죽음 가운데 있던 분들, 불구, 귀신 들렸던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죠. 죽은 사람도 이렇게 세우시는 예수님이신데 이들은 마치 너가 그렇게 구원했다면 너 자신을 구원해라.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그 소리에 대해서 아무 반응을 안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반응의 소리가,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이 반응이 시편 말씀을 이루시는 예수님이 이 십자가가 시편 말씀을 이루시는 성취라는 것을 익히 알고 있습니다. 시편 말씀 22편을 잠시 소개해드리면 6절부터 보시면 이렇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다. 나를 보는 자들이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마치 십자가 사건을 보시는 것처럼 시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5절 보시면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18절 보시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어떻게 말씀 한 절 한 절이 시편 말씀인데 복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현장을 마치 그냥 사진을 찍듯 영화를 보듯 다 이렇게 적어놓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이시죠. 말씀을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계신 하나하나를 성취하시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의 소리도 들었습니다. 막 원망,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니까 세상에 같은 고통을 받는 십자가에 달린 그 죄수들이 예수님을 같이 비난하고 욕하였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동시에 등장하는데, 근데 가만히 비교해 보면 처음에는 두 강도가 다 예수님에 대해서 하다가 한 강도가, 한 죄수가 갑자기 돌변해요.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고서는 막 하는 중에 한 분이 이러죠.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르되 예수여, 당신 나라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어디서요? 인생의 최악의 자리인 그 십자가에서 둘 중에 하나가, 참 무섭습니다. 십자가에서 두 사람이 있는데요. 그 예수님 가운데 한 사람은 예수님을 여전히 비난하지만 그 결정적인 시간 한 사람은 예수님한테 그 나라가 임하실 때 저를 기억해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십자가에 억지로 끌려와서 그 자리에서 그 예수님을 비난하는 여러 무리들의 소리를 들었던 구레네 시몬이 이제는 또 하나의 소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하나 하나의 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그 비난을 가만히 감수하시고 조용히 있으신 예수님께서 정말 가느다란 소리였을 것 같아요. 한 말씀 하시는데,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저들은 지금 자신들이 하는 게 무엇인지 모릅니다. 자기를 죽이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소리를 듣습니다. 그 강도가 그렇게 했을 때 그 강도에게, 강도는 이렇게 했잖아요. 그 나라 임하실 때 저를 좀 기억해 달라고. 놀랍습니다. 마치 베드로가 말씀의 순종에서 물고기 엄청 잡은 다음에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기 시작하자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마치 그와 같이 나를 기억해 주옵소서 하는 그에게 우리 예수님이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생각만 해달라 그러는데 우리 예수님 아주 확실하게 너 오늘 나랑 같이 낙원에 있을 거야. 그 십자가에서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또 제자 요한과 그 어머니 마리아가 있는데 그 제자에게 하는 말씀인 보라, 내 어머니라. 십자가 앞에서 더 이상은 뛰어넘는, 혈연을 뛰어넘는 가족관계가 이렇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와, 이해할 수 없는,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라는 그 말씀을 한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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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때마다 심지어는 하늘이 시커매지면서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며 구레네 시몬은 도대체 어떤 생각을 했을 것 같으십니까?
훗날 그가 만약에 그 예수께서 다시 부활하셨다는 말씀까지 들었다면, 제가 오늘 이 구레네 시몬을 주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근거가 되는 말씀이 로마서 16장입니다. 아니 목사님, 갑자기 왜 복음서를 하시다가 로마서로 점프합니까? 로마서 16장은요, 로마서에 보낸 편지인데 그 마지막 16장 후반부에 뭐가 나오냐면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평생 정말 사역을 최선을 다했을 때 정말로 도와주셨던 가족 같은, 마치 이것을 신앙의 명예의 전당이라고 하십니다. 이런 분 기억합니다. 이런 분 기억합니다 하는데 거기에 13절 보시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사도 바울이 한 분을 가리켜서 어머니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누구의 어머니냐면 루포의 어머니라고 하십니다. 루포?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오늘 여러분 마가복음 15장 21절 말씀 기억하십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냥 무심코 읽으시면 모르겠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성경은 아버지가 먼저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선지자 아밋대 아들 누구 하고서는 그 아버지 성함이 먼저 나오고서는 아들이 등장을 하는데 오늘 여기서는 아니죠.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 아들들 이름이 먼저 등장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분들이 당대에 유명한 교회 지도자이셨기 때문입니다. 그 루포의 어머니 되시는 분은 사도 바울이 어머니로 생각하실 정도로 아주 영향력이 크신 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독교 공인이 서기 313년 로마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기독교가 공인을 받는 일이 있게 되는데요. 그 당시 황제가 콘스탄틴 대제입니다. 근래 역사를 연구하시는 학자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구레네 사람 시몬, 이 구레네 시몬의 12대 손이 콘스탄틴 대제라고. 그리고 갑자기 확 돌변하는 거, 얘기가 갑자기 이상해지는 거 아시죠? 구레네 사람 시몬 그랬는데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들은 알렉산더와 루포였고, 루포의 어머니 성함은 안 나오시는데 이 시몬의 아내겠죠? 근데 이분은 사도 바울이 나의 어머니 같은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역사적인 학자들이 근래에 발표하기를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12대 손이 기독교를 공인했던 콘스탄틴 대제입니다 라고 발표해 줬어요.
생각지 못한 은혜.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모시기 위해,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 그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였던 갔던 길에 알지 못하는 한 사람, 그것도 억지로 로마 병사한테 끌려가지고서 그 십자가를 따라갔던 그 사람, 비난하는 소리를 들어보고 그 십자가에서 놀라웠던 상상도 못했던 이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들으면서 했던 그의 변화가, 생각지 못했던 그 은혜가 그의 아들들에게, 그의 아내에게, 그리고 그의 후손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성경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우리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고난의 발걸음, 하지만 그 고난의 발걸음은 우리에게 향하여서 하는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이셨습니다. 오늘 이 한 주 동안 그 사랑의 고백, 우리 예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가문, 구레네 사람 시몬과 그 후손들에게 임하였던 그 은혜가 갑절 이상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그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은혜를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생각지 못하였던 그 은혜를 받았던 구레네 사람 시몬과 같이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한번 크게 부르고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주님의 말씀을 알기를 원합니다. 붙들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구레네 사람 시몬이 함께하였던 그 길, 십자가의 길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랑의 은혜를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나의 죄 때문에 피 흘렸던 주님의 보혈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간절한 사랑, 아름다운 사랑을 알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귀한 성령 가운데에서 하나님 아버지 이 은혜를, 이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이 가시는 그 발걸음 가운데 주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사랑이 간증되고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역사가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과 가정 가운데 아름다운 은혜로 흘러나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놀라우신 복, 땅의 기름진 복들이 흘러나가기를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행여라도 인간의 것이 섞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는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만이 심기게 하여 주옵시고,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우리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시는 그곳마다 십자가의 간증, 십자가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